주원이 오빠 버디했어요. 캐리하고 있어요, 캐리.
자, 여기 강주원 프로, 그리고 여기 배소현 프로, 여기는 박현경 프로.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제자들과 라운딩 하려고 이렇게 나왔는데 여기 케이비 시합이 있어서 선수들이랑 같이 라운딩을 나왔습니다.
프로님이랑 같이 도니까 저희 둘 중에 우승자 나오겠죠?
화이팅!
프로님 화이팅!
화이팅!
자, 나만 화이팅 할 거야. <laughs>
샷.
음, 샷. 이것 좀 짧아 보인다.
오, 나이스.
어, 오, nice. Good shot. 음. 그래도 핀보다는 좀 왼쪽이긴 해도 공략하는 거는 그 방향으로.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티 박스 경사 같은 것도 신경을 좀 써.
네.
지금 보면 이거는 티 박스가 그냥 hook lie야. 약간 그냥 티 박스가 평평한 데가 있지가 않으니까.
네.
주원이 나이스. 세 분은 어떤 사이인가요? 알겠습니다. <laughs> 주원이랑도 라운딩 되게 오랜만이다, 그지?
네.
어.
좀, 아, 나인홀 갔다가
아, 나인홀 갔다가. 아, 괜찮아, 괜찮아. 벌써 밟았어. 원래 현경 프로가 잘 밟지 않는데
네.
같은 팀인데도 불구하고 밟네요.
같은 팀인데도 불구하고, 네, 어쩔 수가 없.
밟아야 들어가요, 원래.
야, 저 마인드 좋습니다. 밟아줘야지 들어간다는 마인드.
근데 프로님
버디 퍼팅입니다, 지금. 오, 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자, 들어가나요?
아, 왜 자꾸 이러지?
어, 역시나.
에헤이.
어,
프로님 어디 있어요?
왜 자꾸 이러지? 계속? 계속 왜 이러지? 아니, 믿을 건 퍼터밖에 없는데.
까비.
아, 아.
마의 홀이 왔네요.
어, 나 이 홀 싫어.
이걸 좋아하는 선수 없어요.
아, 그치. 근데 홀이 이쁜 걸로 따지면은 이 홀이 제일 이쁘지 않아?
예쁘긴 하죠.
그지?
예쁜 데는 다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어려워?
예쁜 데는 다 어려워요. 다들 공감하실걸요?
음,
맞아요.
뭐가
안 예쁜 데는 평범하잖아요.
그치. 근데 블랙스톤은 진짜로 좀 샷이 좋아야지 스코어가 잘 나오는 골프장? 이니까 음, 거리보다는 샷.
거리보다 샷.
주원이 오빠 버디했어요.
수현님.
캐리하고 있어요, 캐리.
Nice 번. <laughs> 어, 나 뒤에
제, 제가 면목이 없네요.
뚜껑이 열렸어요 지금.
<laughs> 쓸쓸한 그의 모습.
아,
아, 저희는 어차피 앞칸이어서.
<laughs> 갑자기 환해지셨네요, 프로님.
<laughs>
<laughs>
아 웃고 있어요 지금. 웃는 게 웃는 게 아닌데.
아, 가셔도 되는데.
백구십오 나옵니다.
무슨 클럽으로 치실 건가요?
어, 유오오공 신형이죠. 네. <laughs> 이런 타이틀 선전하면서. 아,
어머, 똥남, 똥남.
볼! 아, 안 돼. 넘어가.
아, 넘어간 것 같아.
아, 사실 오늘은 나의 그 최, 최고 기대자는 드라이버였거든. 에프오씨를 집어넣어가지고 뭔가 좀 딱딱하게 만들어서 드라이버가 조금 더 요즘 티에스아이 쓰리로 쳤을 때보다 티에스아이 투가 좀 편해가지고 뭔가 좀 조작을 했는데. <laughs>
갑니다. 삼 번 유티요.
음, 나이스.
감사합니다.
자, 여기 홀을 어떻게 공략했습니까?
아, 여기는 좀 파쓰리 치고 긴 편이어서 저희가 on만 시켜서 two putter만 작전으로 항상 하거든요.
네. 음,
그린이 길고 세로로 좁아서 on 시키기 되게 어려워요.
네.
긴 클럽을 잡는 데다 대고.
지금 거리는 얼마?
여기 지금 한 백칠십팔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백십팔.
긴 편이죠, 저희한테.
네, 긴 편이죠. 여자 선수 치고는 상당히 긴 편이고, 음, 지금 한 사 점 오 미터, 오 미터 정도의 또 그린에 올라간 것 같습니다. 어, Nice on. On. <laughs>
On!
자, 이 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배소현 프로님?
조금만 하려고요.
아, 네. 자, 이 홀 블랙스톤 칠 번 홀은 그냥 파만 하려고 하는 골프장 홀이라는 거.
욕심내지 않습니다.